예, 안녕하십니까. 배고남입니다. 오늘 슬기로운 선장생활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 1편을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슬기로운 선장생활은 초심자분들을 위한 그런 내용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보트나 요트의 전반적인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주제별로 설명해 드리면서 거기에 따른 작은 강의 스타일의 그런 영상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뭐 보트를 구입하려고 하시는 초심자분들이나 아니면 이 세계에 새로 입문을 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메카닉 분들, 지망생분들도 뭐 그런 분들을 위한 내용이라든지, 아무튼 큰 가닥으로 개념을 잡아가면서 뭐 그때그때 필요한 거를 한 단원씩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뭐 제가 다 아는 건 아닌데 저도 많은 공부를 해갖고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내용은 쉽게 쉽게 설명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 내용은 뭐냐면은 가장 제가 그 1년 내내 상담 전화를 받는 내용 중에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는, 왜 내 배는 부상이 안 되는가, 그리고 활주가 안 되는가. 또 다르게 그 물어보시는 분들은 뭘 물어보시냐면, 왜 2000rpm 이상, 뭐 아니면 2500rpm 이상, 아니면 뭐 10노트 이상 왜 배가 나가질 못하느냐 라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메카닉 분들도 이 개념을 정확하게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명제는 뭐냐면 가장 큰 오해입니다. 선장님들하고 그 다음에 배를 타시는 분들이 평상시에 갖고 있는 가장 큰 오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착각이기도 합니다. 바다는 오르막길이라는 거. 노래 제목에도 있죠. 오르막길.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르막길? 오르막길. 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만. 아무튼 바다는 수평하죠. 파도가 없고 잔잔한 날고 바람이 안 불고 파도가 없고 잔잔한 날에는 그걸 보고 이제 장판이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그런 장판이 활짝 펼쳐져 있는 날에는 정말 평평하게 느껴지고, 바다에서는 장판이라고 하고 호수는 늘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배가 달리는 조건으로 생각을 해보면 전혀 평평하지가 않아요. 배는 항상 오르막길을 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그 배를 타시는 분들은 바다가 평평하고 시야가 넓게 펼쳐져 있고 오르막이라는 생각을 전혀 안 하죠. 그래서 당연히 배가 악셀을 쭉 기아를 넣고 악셀을 쭉 밀면 악셀이 올라가는 만큼 RPM도 올라가면서 빠르게 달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가장 큰 착각이에요. 사실은 여러분의 배는 그 엔진이 낼 수 있는 최고 출력을 내면서 힘겹게 힘겹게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배가 달릴 때 자동차처럼 바퀴로 굴러가는 게 아니거든요. 바퀴는 인류가 발명한 가장 아주 혁신적인 발명품 중에 하나죠. 그래서 노면으로부터 오는 저항을 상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베어링과 바퀴가 굴러가면서. 근데 바다에서는 바퀴로 굴러가는 게 아니고 물을 헤치면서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물에서 받는 저항입니다. 자, 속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물에서 받는 저항은 높아지죠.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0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서 있을 때는 저항이 아무것도 없죠. 배가 달리기 시작하면 쭉 올라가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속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저항이 점점점 크게 증가하죠. 크게 증가하는데, 크게 증가하다가 어느 순간 저항이 줄다가 갑자기 저항이 감소해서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를 그립니다. 바로 이 시점이 뭔지 아시겠죠? 이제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바로 부상과 활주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자, 그럼 부상과 활주는 무슨 개념이냐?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그런 농담들 한번 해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물 위를 걷는 방법이 있다고. 물 위를 걷는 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사람이 걸을 수도 있고요. 실제로 걸으신 분도 계신데, 물 위를 걷는 건 먼저 한 발을 물 위에 내딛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발을 내딛는데 이 발이 먼저 디딘 발이 물에 빠지기 전에 그 다음 발을 내딛고, 그리고 이쪽 발이 또 빠지기 전에 다음 발을 내딛으면 됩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laughs> 근데 말은 됩니다. 물리학적으로 검증이 된 거예요. 왜냐면은 물리학을 전공하신 그 MIT 교수님한테 제가 감수를 받은 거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
다만 굉장히 빠르게 걸어야 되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되기 때문에 보통 사람은 걸을 수 없죠. 근데 얼마 전에 그 세상에 이런 일에 나오신 분이, 어떤 분이 물 위를 걷는 신발을 만들어서 물 위를 걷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분은 발에다가 커다란 스티로폴로 신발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걸 양쪽 발에다가 신고 물 위를 걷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죠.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배가 부상이 되고 활주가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바로 그 개념이에요. 배도 물 위를 물에다가 딱 얹어 놓으면, 물에다 띄워 놓으면 흘수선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잠깁니다. 무게에 따라서 깊이 잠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한 절반 정도 잠길 수도 있고, 각각 고유의 그 흘수선이 있죠. 근데 그 흘수선이라는 게 배 무게가 적당히 이제 눌린 상태로 부력으로 유지되고 있는 딱 중간점인 겁니다. 물에 떠 있는 상태에서 달리기 시작하면 물을 막 헤치다가 그 속도가 활주를 시작되는 속도, 즉 발을 내디뎌서 빠지기 전에 다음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그 빠르게 걸을 수 있는 그 속도까지 도달을 하게 뭔가가 밀어줍니다. 뭐가? 엔진이 밀어주는 거죠. 엔진이 밀어주면 당연히 물에 빠지기 전에, 즉 배가 홀수선까지 잠기기 전에 다음 물, 다음 물, 다음 물, 다음 물로 달리는 겁니다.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달리면 배가 부상이 돼서 약간 떠올라서 활주를 하는 겁니다. 그게 부상과 활주의 개념이에요. 그러면 자, 엔진 출력 곡선을 여기다가 같이 한번 겹쳐 볼게요. 제가 이거는 같은 그 그래프는 아닙니다만 제가 보기 쉬우라고, 설명하기 쉬우라고 제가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려져서 엔진 출력이고요. 이건 역시 엔진의 회전수죠. 엔진 속도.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놓은 건, 자, 물에서 받는 저항을 이길 정도로 보통 엔진을 세팅을 합니다. 출력을. 그래서 배가 물 위를 달리는 건 평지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오르막길이라고. 딱 이 그래프가 그냥 오르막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오르막길을 배가 달려서 올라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요 오르막길을 넘어서 언덕을 넘어서 활주가 시작되면 이 배가 물에 가라앉은 상태에서 홀수에서 이만큼 뜨죠. 그래서 거의 바닥면을 물로 스치듯 물에 안 빠지고 달리는 겁니다. 그걸 쉽게 볼 수 있는 게 어디냐면 수상스키나 웨이크보트 타시는 분들을 보시면 그걸 알 수가 있죠. 거의 물 위에서 떠서 물속으로 잠기지 않고 달리잖아요. 배도 활주를 시작하면 그렇게 달립니다. 그래서 잠긴 부분이 적어지기 때문에 물에서 받는 압력이 여기서부터 떨어집니다. 그리고 속도가 점점점 올라가면, 최고속으로 올라가면 다시 또 올라가죠. 물에서 받는 압력이. 자, 그럼 관건이 여러분의 배가 만약에 활주가 안 되고 갑자기 30노트 나가던 게 막 15노트 막 이 정도밖에 안 나가고 RPM도 안 올라가고 그래갖고 속도가 떨어진다. 그러면 여러분 배가 이 언덕을 못 넘고 있는 겁니다. 넘을 정도로 출력이 안 나오든가 아니면 물에서 받는 저항이 증가한 거죠. 두 가지인데, 엔진 출력이 줄어들면 이 그래프가 엔진 출력 곡선이 자 이렇게 줄어들 겁니다. 그죠? 엔진 출력이 줄어들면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엔진에 힘이 빠지면, 엔진이 오래돼서든 고장이 나서든 엔진 출력이 줄어들면 이렇게 엔진 출력 곡선이 줄어들고, 그러면 이 언덕을 못 넘는 거죠. 힘이 없어서 여기까지 올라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죠. 못 올라가고 RPM이 더 안 올라가는 겁니다. RPM 안 올라가는 거를 자꾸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RPM이 안 올라가는 건 당연합니다. 엔진이 힘이 없으면. 요즘은 다 자동 변속기가 달려 있어서 자동차에 그런 거를 잘 느낌이 안 오시는 모양인데요. 예전에 수동차를 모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도로를 달리다가 오르막길을 만나면 달리면서 오르막길을 5단 놓고 6단 놓고 막 달리다가 엔진 자동차가 탄력을 못 받으면 점점 점점 RPM이 떨어집니다. 악셀을 꾹 끝까지 밟고 있어도. 그럼 어떻게 하죠? 저단으로 내리죠. 4단으로 내리든 3단으로 내리든 내리면 RPM이 왕 올라가면서 다시 힘을 냅니다. 그건 자동차에 변속기가 있기 때문인데 배는 변속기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엔진 힘으로 쭉 밀고 나가는 겁니다. 변속기의 느낌을 한번 주는 게 이 바로 활주가 시작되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못 넘으면 엔진 힘이, 그러면 RPM이 여기서 딱 끝나서 더 이상 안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거는 탄력을 잃어서 자동차를 언덕길을 올릴 때 아무리 악셀을 밟아도 RPM이 안 올라가고 속도가 안 붙는 거랑 같은 이치입니다. 오르막이라는 거를 명심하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엔진이 출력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데도 활주가 시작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무슨 경우냐면, 자, 엔진은 그대로 있고요. 엔진 출력은 정상입니다. 이게 잘 나가고 정상적인데 요번에는 엔진 출력 곡선은 그대로고 물에서 걸리는 저항이 증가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물에서 받는 저항이 언덕길이 더 가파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물에서 받는 저항이 증가하면 당연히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엔진이 배를 활주를 못 시키는 거죠. 언덕을 못 넘기는 겁니다. 못 넘기면 활주가 안 되고 RPM도 안 올라가고 속도도 당연히 안 납니다. 자, 그러면 엔진 출력 곡선이 저하되는 경우는 엔진이 고장났다라고 뭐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왜 물에서 걸리는 저항이 증가하느냐? 그거는 보통 대부분의 경우, 아주 많은 경우에, 제가 받는 전화에서는 거의 절반 이상의 경우에 따개비 때문입니다. 그 따개비에 대한 거는 제가 밖에서 따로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고 오시죠. 자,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따개비 보이시죠? 이렇게 자잘한 따개비들이, 이게 AF7이 안 돼 있는 상태이고 배가, 그리고 이 상태로 얼마만큼 담가놨냐면 정확하게 일주일하고 반, 열흘 정도. 예, 한 열흘 정도, 그리고 길어봐야 2주 정도 담가 놓으면 이 정도로 달라붙습니다. 이러면 배가 갈 리가 없습니다. 아마도 원래 정상 속도에서 절반 이하 3분의 1까지 줄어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게 확실한 증거죠. 뭐 말로 백날 설명해 놓은 것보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제일 확실하죠. 다시 강의실로 갈까요? 잘 보셨죠? 따개비 정말 무서운 놈들입니다. 따개비가 그 인터넷으로 이제 좀 찾아보면 따로 뭐 그 번식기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따로 있는 건 아닌데, 먹이가 플랑크톤이다 보니까 플랑크톤이 많아지는 주로 이제 그 하절기. 제 경험상으로 보면 6월, 6, 7, 8, 8월 말, 뭐 9월 초까지, 그때까지 굉장히 빠르게 번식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한 일주일만 담가놔도 따개비가 붙기 시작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싹 만져보면 오돌토돌해요. 오돌토돌하고 그게 한 일주일 더 지나면 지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그 정도로 붙습니다. 따개비 조금 붙었다고 뭐 얼마나 그 속도가 떨어지겠냐 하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제 경험을 한번 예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려보죠.
배 밑에서 배를 뒤집어 놓고 밑에서 이렇게 본 겁니다. 배 선체 하부를요. 여기에 보통 우리가 그 트레일러에다가 목재를 올리죠. 이렇게. 자, 이건 제 경험이고 장소는 목포였고요. 그 다음에 배는 PC27이었습니다. 26이었고요. 트레일러에 배가 올라가 있었던 배고, 거기서 그 상태에서 AF라는 건 이제 그 바닥에 칠해놓는 따개비가 붙지 못하게 하는 방오도장을 얘기합니다. 오염 방지 도장. 그건 나중에 제가 따로 설명드릴게요. 그거 칠을 하는데 요 목재 자리를 목재에 딱 얹어져 있으니까 목재 자리 두 줄을 안 칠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AF 방어 도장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방오도장 한 데는 안 붙겠죠? 근데 요 지금 목재 자리는 칠이 안 돼 있으니까 여기에만 따개비가 쫙 붙었습니다. 이 배는 엔진이 볼보펜타 가솔린 엔진이었고요. 5.7. 그 다음에 엔진 마력수는 260마력이었고, 260마력으로 이 배가 정상적인 경우에 몇 노트가 나갔냐면 30노트가 이상 나갔습니다. 제가 시운전했을 때가 한 31노트 정도 나왔거든요, 속도가. 근데 제가 한 2주, 3주 정도 담궈놓고 카브레이터를 오버하기 위해서 부품을 시켜서 부품이 오고, 제가 카브레이터를 뜯어서 서울에 가져와서, 대부도에 갖고 와서 고쳐서 다시 내려가서 달아드리고 다시 시운전하는데 정확하게 3주 딱 걸렸습니다. 근데 분명히 30노트 나가던 배가 8노트밖에 안 나가요. 그래서 제가 초창기 시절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참 헤맸죠. 왜 연료가 막혔나? 조금 더 잘 나가게 하려고 카브레이터 오버를 했는데 근데 왜 안 되지? 하고 한참 고민을 하다가 스크류에 뒤에 프로펠러에 따개비가 많이 붙어 있어서 그걸 좀 긁어내봤습니다. 그랬더니 한 1, 2노트 정도 증가하더라고요, 속도가. 그래서 바닥이 그런가? AF칠이 잘 돼 있는데? 그래서 크레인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랬더니 딱 요만큼만 따개비가 잔뜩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인가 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이걸 긁어내고요. 다시 여기다가 칠을 하고 담궈서 시운전했더니 다시 31노트, 32노트가 회복이 됐습니다. 딱 요 두 줄 가지고도 그렇죠. 근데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배 전체적으로 그 정도의 따개비가 붙어 있다는 건 배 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정도 가지고. 당연히 속도가 떨어지면 뭐다? 물에서 받는 저항이 증가한다? 물에서 받는 저항이 증가하는 건 언덕길이 가파라진 겁니다. 언덕이 높아졌으니까 당연히 엔진 힘이 그대로여도 언덕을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RPM이 안 올라가는 거고 부상이 안 되는 거고, 디젤 엔진은 여기서 매연도 많이 나오죠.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명제, 바다는 오르막길이라는 거. 절대 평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끝까지 악셀을 민다고 쭉쭉쭉 내 마음대로 달릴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첨언을 드리면, 제가 상담전화 받는 것 중에 많은 수에서 질문 내용이 이거예요. RPM을 기아를 안 넣고 쫙 올리면 4000, 5000까지 잘 올라가는데 기아만 넣으면 안 올라간다. 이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당연한 겁니다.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언덕길을 안 올라가고 그냥 평지에서 엔진만 돌리면 무부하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RPM이 끝까지 다 달리죠. 잘 달리죠. 그건 엔진이 힘이 떨어지든 언덕길이 높아지든 동일한 겁니다. 당연히 주행 테스트를 해봐야 되고, 주행 테스트에서 언덕길이 높아졌는지 엔진 힘이 빠졌는지를 구분해내야죠. 그러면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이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오늘 말씀은 따개비는 정말 무서운 놈들이라는 거. 그 다음에 사람도 물 위를 걸을 수 있고요. 여러분 배도 물 위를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뛰어가고 있는 거죠. 그걸 엔진이 밀어줘서 그 속도에 다다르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이 언덕을 못 넘으면 절대로 활주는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요 언덕길이 높아지는 원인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무게 증가. 자, 무게 증가는 배가 물에 떠 있으니까 사람 몇 명 탄다고 무게가 얼마나 늘어나겠어. 자, 여러분 배는 출조 나가실 때, 항해 나가실 때 연료 가득 채웁니다. 보통 웬만한 큰 배들 400리터, 500리터, 1000리터 넘어가는 배들도 많죠. 그러면 그 무게만 해도 보통 400~500kg에서 1톤 정도 나갑니다. 거기다가 청수 한 200~300리터 실죠? 사람 실죠? 짐 실죠? 뽕돌 실어야 되죠? 자, 먹을 물도 실어야 되고 이것저것 싣고 나면 무게 굉장히 많이 증가합니다. 배에서는 배 무게를 줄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근데 아무래도 나가서 좀 편하게 있고 싶으시니까 많은 짐을 많이 갖고 가시는데, 그러려면 속도나 연비는 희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테스트할 때는 보통 아무것도 안 싣고 적정한 어느 정도 연료 채워가지고 엔지니어, 메카닉하고 뭐 배 파시는 분들하고 같이 테스트를 하시겠죠. 그러면 배가 잘 나갑니다. 근데 짐을 이것저것 싣고 앞에 안에다가 냉장고에다가 음료수도 채우고 먹을 것도 챙기고 물 채우고 기름 채우고 하면 배 무게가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속도가 많이 떨어지는 게 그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근데 그거 말고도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데, 배가 오래되면 건조할 때 만약에 한 3톤 정도로 건조 중량이 3톤이라고 따져보겠습니다. FRP 배의 경우. FRP는 배를 어떻게 만드냐면요, 안 그런 배도 있는데 보통 기본적인 구조가 그렇습니다. 바닥에 FRP 수지로 적층을 하고 그 위에 목재를 놓고 그 위에 다시 FRP 수지로 적층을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가 한 요 정도, 중간이 거의 한 절반 이상이 목재로 돼 있어요. 근데 그 목재가 처음에는 굉장히 가볍죠. 바짝 말라있는 상태에서 수지로 앞뒤로 덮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3톤으로 만들면 엔진 달아놓고 테스트하면 속도 잘 나옵니다. 막 30노트, 40노트 나오는 배들도 나중에 이제 지금 국내에서 쓰는 배들이 대부분 다 일본에서, 보통 뭐 좀 저렴한 오래된 배들은 일본에서 들여온 배들이죠. 건조한 지 한 20년, 30년 정도 된 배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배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것저것 부착물을 붙이고 아니면은 항해 중에 어디에 부딪힌다든가 뭐 좌초된다든가 그래서 선저에 흠집이 생기면 그 안으로 물이 침투를 해요. 배 안쪽으로 엔진룸이나 이 바닥까지 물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목재가 물에 젖어버립니다. 그러면은 목재가 물에 젖으면 무게가 증가하겠죠. 그래서 나중에 그 마리나에서 이제 크레인 같은 걸로 배를 들어보면 정말 관리가 잘 되고 육상에서 잘 보관하고 뭐 그런 배들은 건조 중량에서 많이 안 늘어납니다. 그래서 보통 뭐 똑같은 배여도, 똑같은 모델의 배여도 3.5톤 많이 나가봐야 그 정도 나가는데, 이것저것 항해도 많이 하고 사용 시간도 많고 그다음에 물에 띄워놓고 계속 관리하던 배들은 이제 목재가 젖어가지고 무게가 많이 증가하는데, 실제로 크레인에 달아보면 얼마나 증가하는가 하면 4톤에서 4.5톤까지 증가한 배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50% 정도 중량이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잘 나가던 배가 점점 점점 속도가 떨어지고 엔진에 문제 없어 보이는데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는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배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조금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배 무게가 증가해도 언덕길은 높아진다는 거.
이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내 배가 왜 이렇게 힘을 못 쓰고 달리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좀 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다른 부분들은 뭐 저 같은 메카닉이 엔진을 고쳐드리고 출력을 회복시켜드리면 되겠죠. 선주님들이 질문을 하실 때 요걸 이해하시면 제가 일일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되는 그런 편안함이 있어서 첫 시간은 이런 내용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배를 구입하는 요령, 그 다음에 배를 고르는 요령, 고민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디젤을 해야 될지, 선외기를 해야 될지, 선내기를 해야 될지, 몇 피트를 사야 되는 건지, 끌고는 다닐 수 있는 건지, 뭐 그런 궁금증에 대한 거 이런 강의 내용에 제가 최대한 담아 드릴 테니까 댓글로 궁금하신 점을 물어보시면 제가 다음 영상 찍을 때 고려해가지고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유익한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